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갑자기 엄마를 위해 모든 걸 버리는 딸이 된 베로나와 기분이 좋아져 텐션이 하늘까지 올라간 하은별 덕분에 14화를 보는 내내 고구마를 먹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순옥킴 작품이 원래 그렇다면서요. 사이다를 시원하게 주기도 하지만 고구마를 먹일 땐 아주 꽉꽉 막히게 먹인다고. 펜트하우스가 시즌 1, 21화가 끝이 아니라 시즌 2와 시즌 3 제작이 확정되었다는 이야기 다들 들으셨죠? 지금 방송되고 있는 시즌 1이 2021년 내년 초쯤 끝나고 시즌 2, 시즌 3도 내년 상반기에 다 방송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김순옥 작가가 할 말이 많아서 도저히 20회로만 이야기를 다 할 수 없다고 했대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지금 정리되어야 할 사건들이 많긴 해요. 로건리와 심수련이 복수도 해야 되고 베로나 자퇴도 막아야 하고 하은별과 아이들 벌도 받아야 하고 천서진과 하윤철의 관계도 정리해야 하죠. 시즌 1의 절반 정도 달려온 14화에서 앞으로의 전개에 중요한 전환점이 될 이야기 3가지가 나왔습니다. 이 전환점들이 앞으로의 전개에 어떻게 작용할지가 궁금해지는데요. 14화의 중요한 복선들을 톱파보는 영상 시작합니다. 첫 번째, 식물인간 상태로 누워있던 주혜인이 일어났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저산소증으로 의식이 없던 주혜인. 계속 살아있는 상태였지만 몇 번의 고비를 겪으며 심각한 후유증으로 거의 식물인간 상태였어요. 또 주단태의 지시로 수면제도 지속적으로 투여되고 있었죠. 하지만 주혜인이 의식을 차리고 말도 할 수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아직 걷는 장면은 나오지 않았지만 어눌하게나마 말을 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앉아있을 수 있다는 걸 보면 회복 속도가 엄청 빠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그 회복 속도는 더욱더 믿을 수 없게 개연성 없게 빨라지겠죠. 주혜인이 죽은 척 위장해 주단태를 속였던 심수련을 보면서 아, 이거 혜인이가 나중에 성형수술을 한 후 민설아 쌍둥이로 돌아오나 보다 라고 생각했거든요. 저의 뇌피셜에 확신을 주는 일이 최근에 하나 더 생겼는데요. 펜트하우스 인터뷰를 보니 시즌 2에서 주연 배우들이 그대로 가냐는 질문에 점 찍고 돌아오는 수준이 아닐 것이다. 깜짝 놀랄 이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답을 했다는 거예요. 식물인간 상태에서 깨어난 주혜인이 나는 주혜인입니다 라고 말하자 기쁨의 눈물을 흘리는 심수련. 그런 수련을 보며 혜인은 엄마 울지마 라고 말했습니다. 엄마 안 울게 라고 답한 수련을 보면 주혜인과 심수련은 여전히 모녀관계라고 볼 수 있어요. 친딸이 아니지만 친딸인 줄 알고 17년을 보살폈으니 당연히 주혜인에게는 심수련밖에 없습니다.
심수련이 오윤희를 내 사람이다 라고 표현한 것처럼 주혜인 또한 완벽하게 심수련의 사람이죠. 식물인간 상태에서 깨어난 주혜인은 심수련의 복수에 활용될 것 같은데 아마도 갑자기 성악천재가 되어 청아예고에 들어올 것만 같은 느낌이에요. 주혜인이 앞으로 어떤 활약을 펼칠지 기대가 됩니다. 두 번째, 로건리와 심수련이 복수를 위해 손을 잡았습니다. 파티 점등식에 공개된 현수막은 로건리의 작품이었죠. 천서진은 심수련을 협박범으로 지목하며 훔쳐온 민설아의 초상화를 공개합니다. 전 그 장면에서 심수련이 두 사람의 불륜을 폭로할 줄은 전혀 몰랐는데 역시 펜트하우스는 예측할 수 없는 스토리라 더 재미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주단태는 외도한 걸 들켰는데도 어쩜 이렇게 뻔뻔하죠? 알아서 처리할 테니 일단 기다리라니. 심수련은 구호동이 묵고 있다는 호텔 스위트룸에 아주 손쉽게 잠입 성공합니다. 그리고 구호동이 로건리라는 것 또한 설아의 골수를 받은 양오빠라는 사실을 알고 분노하죠. 그를 죽이려던 수련에게 로건리는 용서를 구했고 자신이 한국으로 온 이유는 설아의 복수를 하기 위함이라고 밝혔습니다. 설아의 복수를 함께하자는 로건리의 제안을 믿을 수 없다는 이유로 거절한 심수련. 자기 혼자 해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죠. 하지만 구호동이 들려준 설아의 목소리. 엄마가 진짜 행복했으면 좋겠다. 어떻게 자기를 버린 엄마가 행복하길 바랄 수 있죠? 전 그 장면 보는데 좀 울컥하더라고요. 심수련 또한 이를 듣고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로건리가 설아를 생각하는 마음은 진심이었죠. 그 마음이 수련에게 전해진 걸까요? 이후 수련은 로건리를 다시 만나 당신을 용서한 건 아니다. 설아를 위해 잠시 참는 것뿐이다 라며 복수를 위해 로건리에 대한 처분은 잠시 미루겠다고 합니다. 설아의 복수를 위해 손을 잡은 두 사람. 로건리의 다음 계획은 주단태와 명동 땅을 매개로 손을 잡는 것입니다. 명동 땅을 거래할 것처럼 하다가 뒤통수를 크게 때리는 작전이겠죠. 세 번째, 주단태가 진짜 범인일까요? 이규진은 설아의 핸드폰으로 주단태를 협박하다가 오히려 본인이 당하고 말았습니다. 또 설아의 핸드폰마저 구호동으로 위장한 로건리가 가져간 상황. 다급해진 규진은 변호사 사무실 근처의 CCTV를 탈탈 털었고 구호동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주단태는 구호동이 민설아의 핸드폰을 훔친 범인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민설아를 47층에서 밀어버렸던 그날을 떠올리며 미소를 짓죠. 여러분은 민설아를 죽인 범인이 주단태라고 생각하시나요? 드라마가 보여주는 화면을 있는 그대로 다 믿어도 되는 걸까요? 심수련의 기억 속에는 천서진과 주단태가 민설아와 함께 그 난간에 있었고 천서진이 설아를 밀었던 것으로 저장되어 있습니다. 이건 심수련이 자신이 봤다고 생각하는 기억입니다. 그렇게 이 기억은 왜곡되어 있을 수도 있죠. 하지만 14화 마지막 장면은 주단태가 직접 생각한 회상 장면이에요. 그래서 정말 주단태가 범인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데 한 가지 찝찝한 건 오윤희입니다. 오윤희의 기억이 아직 돌아오지 않았어요. 47층에서 설아와 마주쳤던 건 기억했지만 헤라팰리스 사람들이 자신을 죽이려 한다는 설아의 말을 들은 이후 어떤 행동을 했는지에 대한 기억은 아직 나오지 않고 있죠. 물론 오윤희가 목격자일 수도 있습니다. 주단태가 민설아를 미는 장면을 봤을 수 있어요. 하지만 시즌2에 이어 시즌3까지 나와야 하는 상황입니다. 시즌 1 21부작, 시즌 2 12부작, 시즌 3 12부작, 총 45부작인 작품이에요. 그런데 14화에서 벌써 진짜 범인이 밝혀질까요? 그래서 전 14화 마지막 장면이 설아의 죽음에 대한 진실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동안 주단태는 똑똑한 척 잘난 척은 하는데 심수련에게 그냥 당해버리는 멍청이 같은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하지만 14화에서 주단태가 이규진의 뒤통수를 날려버리는 것을 보니 주단태도 머리를 써야 할 땐 쓴다는 걸 알 수 있었죠. 또한 당장 심수련과 이혼하라는 천서진의 말에 심수련에게 받아야 할 게 있다고 말한 주단태. 전 이 받아야 한다는 게 심수련이 운영하고 있는 가구회사일 것 같아요. 어떠한 방법을 써서라도 심수련에게서 가구회사 운영권을 뺏은 후 이혼을 하던 말던 하겠다는 심산인 것 같은데 원래 나쁜 사람이었지만 똘똘한 나쁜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하는 주단태의 반격. 빌런이 악독하면 악독할수록 고구마는 강하지만 그 이후 사이다는 더 크게 오겠죠. 심수련과 로건리, 오윤희 세 사람의 공동 프로젝트가 주단태를 어서 쓸어버렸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드라마를 톺아보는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